자, 오늘의 Monster Hunter World 도전. 맨몸으로 안쟈나프 잡기. 일단 장비를 그냥 아무것도 안 끼고 본슈터 일 상점에 파는 거 이거 하나만 들고, 그다음 치유의 연통 요 두 개만 들고 나머지 장비 아무것도 없이 스킬도 없이 안쟈나프 도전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 아이보 퀘스트는 자유 퀘스트의 네 번째 거 안쟈나프 날뛰는 어금니와의 대치.
아이보.
고대수의 맵인데 얘랑 싸울 때는 고대수 너무 넓어가지고 좀 불편하긴 해도 나온 데가 하위엔 여기밖에 없으니까 맵은 여기로 할게요. 시작 지점이 계속 바뀌는 거라 바로 앞에 있으면 좋은데. 식사는 그냥 추천 정지가. 초보자들 에이치피 업이 없을 때도 있는데 이럴 땐 그냥 비약 먹고 시작하세요. 아, 아이템은 요렇게 가져옵니다. 회복약, 그레이트, 비약, 해독약 필요 없는데 혹시 뭐 리오레우스 나올 수도 있고 그냥 들고 다니는 거예요. 휴대 식량, 생명의 가루, 폭탄. 쥐도 아니고 그냥 폭탄. 섬광탄 쓰진 않지만 일단 맨날 들고 다니는 거라. 요 은폭탄도 그렇고 마취욕이랑 마비덧. 마, 마, 아마 포획 안 하고 그냥 사냥할 것 같은데 뭐 일단 들고 갈게요 그냥. 일단 타, 산탄, 산탄 뭐 쓰지도 못하냐. 일단 산탄 쓰리, 용격탄, 철감유탄, 확산탄 이렇게 들고 갈게요. 일단 월 보통이라면 어디 보자. 부적도 들고 가는데 뭐 초보 이제 아예 장비 없이 싸우는 거라 생각하니까 아무것도 안 들고 갈게요. 어, 퀘스트 로딩 다 됐네. 고양이도 지금 보면 장비가 제일 처음에 주는 거예요. 고양이도 아예 그냥 맨몸으로 가게, 가고 싶은데 그게 안 돼가지고. 오케이, 이상한 데로 안 떨어졌고 잠시 들어갈게요. 고양이 장비 보여드리려고. 고양이도 그냥 제일 처음에 주는 거, 제일 약한 거. 그 다음 이거는 가장 전투에 도움 안 되는 걸로 아이템 가져오는 약탈의 칼 들고 갈게요. 가자. 아, 이게 뭐야? 왜 남의 거 보고 있어? 매번 없어지는 시-, 휴대 식량의 범인이 너냐? 일단 저격용산 장전할게요. 일단 확산탄 준비하고 센 탄 먼저 쏘고 그 다음 약한 탄으로 갈게요. 흔적이 이번에 도스자그라스랑 안자나프랑 리오레우스. 아, 리오레우스가 있으면은 이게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해가지고. 아, 안자나프 왔. 아, 깜짝이야. 바로 시작할게요. 땅! 세 발 들어갔고, 확산탄을 조금 앞쪽에다 미리 쏴주고, 그럼 얘가 오면서 빠바바방. 오케이. 피해주고 피해주고 산탄 준비하고 탕. 아, 아프다. 너무 급하게 썼네요. 일단 조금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맵이 안 좋아서 넓은 곳으로. 아이쿠 카메라. 아이쿠야. 풍압. 아, 얘는 움직이고 있으면 안 맞거든요. 힐 깔고. 어, 뭐 안 죽으니까 괜찮아요. 꺼내고 땅, 땅. 얘가 약점이 요 꼬리 부분이랑 등, 얼굴이거든요. 일단 분노했을 때 나오는 돛이랑 뭐, 어, 요 돛, 요 돛 약점이에요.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가고, 다음 분노했을 때 한정으로 목 부분 때리면은 얘가 쓰러져요. 빨개졌을 때. 아, 이게 가드가 안 된 공격이라 주의해야 되는 공격. 물기. 이렇게 피해주고, 어, 돛 부분을 쏘고 싶은데, 음, 뭐 쫓아가는 것보다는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오니까. 어차피 원거리 공격도 없는 애라 타이밍 보고 그냥 기다리세요. 아, 산탄이 사정거리 데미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예, 화면은 무조건 정면 바라보기. 몬스터를 보고 있어야 돼요. 분노했는데, 분노하면 이제 목 주변에 가도 불 데미지, 화상 데미지 입거든요. 가, 어, 때려주세요. 목, 목, 목. 아, 꼬리 맞았네. 괜찮아요. 쫓아가지고. 자, 위험하니까 장전보다는 그냥 가드. 아이, 불 걸렸는데 세 번 구르면 불이 꺼져요. 네, 껐네. 저 브레스도 가드가 돼요. 헤비고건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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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이, 또 가드 불가 공격. 순간 파란 하늘이 보였는데. 피해주고. 일단 이동하고 있을 때는 안 맞으니까 포션 좀 마실게요.
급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천천히 하나하나 피해주고, 적당한 에이치피 됐으면은 땅, 포효 가드하고 땅, 가드 가드 가드. 아, 불 때문에 이게 계속 가드가 뜨는데 너무 아파요 이거. 맵 이동하네요. 이럴 때 조금 불 끄고 여유롭게 포션 하나 마실게요. 이거 생각보다 못 때렸는데 초반에. 장전하고 이때 확산탄 또 어, 장전 한번 해주고, 철갑유탄을 빨리 쓰는 게 좋으려나? 저격용탄 장전하고 갈게요. 맵 이동하면 저격용탄. 계속 이동할 때마다 한 발씩 쏴주면 돼요. 쿨타임이 짧아서 기간용탄에 비해. 정면에다가 땅 빠바바바바바방. 아이고 좋아라. 다음 이 적용 요거를 적당하게 맞았을라나? 다리 쪽에. 오케이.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되는데 원래. 땅 가드 땅. 이건 고정 데미지니까 어딜 쏴도 상관이 없어요. 장전 땅 가드 땅. 어이구, 자그라스가 같은 편이 됐네. 이게 테토르랑 친해지면은 이런 게 생기던 거라고요. 가드. 어그로 하나 늘어나는 거라 원거리 공격을 이 입장에서는 많이 편하죠 이게. 다 썼으니까 자, 총알 좀 바꿀게요. 땅 머리 가드 머리 머리 꼬리 리로드. 뭔가 하나 더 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거예요 아마. 뭔가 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거예요 아마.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제 둘이 싸울 때도 있는데 이때 그냥 꿀잼 구경하면 돼요. 회복 하나 깔고. 아이쿠야, 또 가드 불가능 공격을. 그나마 다행인 게, 아, 어그로끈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해서 어설프게 먹는 것보다 이렇게 대기 타고 가드하면서 기다리는 게 좋을 때가 있어요. 저격용 다 한 발 쏠게요.
땅. 아이쿠야. 포션 마시는 것보다 여기서 가드하면서 버티기. 땅. 타이밍 볼 때 한 발씩 쏴주고. 도스자그라스 없어졌네. 가드하고 땅. 땅. 가드! 가드! 굴러서 회복하는 곳으로. 치유의 연통이 너무 사기 아이템이라 이번에. 가드만 하고 있어도 막 회복이 되니까. 아이쿠, 불 걸렸다. 맵 이동하겠네요. 이동하기 전에 아이, 한 발 쏴주려고 했는데 충전하고, 일단 불 걸렸으니까 불 끄고, 불 끄고. 아이, 도스자그라스 계속 보이네 아까부터. 다음 조금 회복하고 할게요. 캔슬 해주고 조금 더 기다렸다가 저격용탄 쏘고 싶긴 한데 쿨이 아직 남아서 그냥 일반 탄으로, 산탄으로. 이게 가드가 되거든요. 아이고, 아예 안 맞았네. 그러니까 물 있는 데서 구르면은 불이 한 번에 꺼져요. 땅. 가드, 가드. 아, 가드 너무 좋아. 쏘고, 쏘고. 목섬에 이렇게 넘어져요. 기회 봐서 근접 가서 머리에다가 쏴주면 돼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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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지쳤네요. 이때도 계속 쏴주면 돼요. 그냥 땅, 딱 머리가 맞기 좋은 데 있어가지고 지금. 아이고, 빗나갔다. 가드. 뭔가 수상하다 싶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아요. 헤비보옥은 자동 가드라 딱히 demerit도 없거든요. 삼밖에 안 따라. 어. 가드. 이게 또 가드 불가 공격. 봐도 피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공격은 제일 귀찮은 공격이라. 피가 없으니까 일단 하나 먹을게요. 꼬리 쪽에 쏘면은 오 정도 더 추가되네요. 어, 벌써 얘가 피가 없어서 그러는데 지금 가는 데가 일단 적용용탄 리오레우스 둥지, 리오레우스 서식처라 아마 리오레우스가 와서 한 대 때리고 갈 거예요. 이게 데미지가 크니까 노리는 것도 좋아요 그거. 리오레우스가 있을 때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라. 어, 아, 리오레우스 아니구나. 저건 뭐야. 이제 리오레우스를 기다리면서 안 올려나. 리오레우스 없으면 그냥 싸우면 돼요. 올 때까지. 또 분노하는구만. 보기 전에 직선으로 뚫어줘야 되는데, 아이, 제대로 안 맞았다.
조금 피해주고 포션 마시면서 직선 공격이니까 굴러, 옆으로 굴러주고. 아, 레오스가 안 와주려나? 아, 무기를 꺼내고 있는 게 더 안전해요. 가드가 되는 거라. 땅. 가드. 또 이동하네. 아, 결국 리오레우스를 못 봤네요. 피가 없으니까 적용탄 마무리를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쫓아갈게요. 자, 이게 조금 기다렸다. 얘 바로 잘 거예요 아마. 어, 자기 시작하는데. 잠자면 폭탄. 머리 살짝 앞쪽에다. 앞쪽에 둔 이유가 폭탄 먼저 터지라고 총알 맞고. 깜짝이야, 자그라스가 깨우는 줄 알았네. 적용탄 준비하고. 이 맵이 워낙 안 좋아서 여기서 한 명도 못 가라가지고 주의하시고. 아이, 도스 도스 깨우지 마 임마. 어우, 야, 야, 폭탄 먼저 받았다. 아이, 이번 맵 계속 도스 자그라스가 방해를 하네요. 뭐야 얘, 얘 가지고 놀고 있어. 뭐 딜 타임이니까 그냥 딜 하시면 돼요. 땅 땅. 아, 약점이 안 들어가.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또, 또 제대로 시작했으니까 장전해주고. 레오스가 안 나오려나? 장전하고 이제 거의 다 끝났을 거예요. 얘 에이치피도. 아까 폭탄도 일단 제대로 맞았으니까. 어, 총알이 다 떨어졌네. 통산탄 쓰지 말고 통산탄 봉인하고. 아, 확산탄 한 발 남아있었구나. 한 발 쏠게요. 아이, 안 맞았다. 아, 아, 두세 발 맞은 것 같은데. 아이코야, 떨어졌네. 떨어진 김에 회복 좀 깔고 내려오길 좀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양이도 내려와.
신호 날리면은 고양이도 이렇게 따라와요. 미세팁. 아, 맵이 안 좋아. 일단 가드 성공, 가드 성공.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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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가드, 가드, 가드. 그리고 회복하면서 땅, 땅, 가드. 회복하면서 땅. 아, 아, 깜짝이야. 리로드. 불 그냥 끄는 것보다 버티는 게, 어, 잡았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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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참 쉽죠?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시간은 한 십오 분 걸린 것 같은데 십삼 분 걸렸네요. 생각보다는 빨리 잡았어요. 그래도 리오레우스도 안 나왔고 해가지고 장비는 뭐, 아, 이거 중요한 게 파츠는 무조건 여기, 아, 쉴드 파츠, 강화 파츠는 쉴드를 껴주세요. 필수예요. 이 가드 없었으면 막 지금 뭐 계속 죽고 캠프 갔을 거예요. 뭐 이건 뭐 통산탄 강화라 식사 스킬. 약한 놈 덤벼. 아, 저게 떴구나. 조금 피통이 줄었겠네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오, 마무리샷 잘 나왔네. 아, 고양이가 좀 많이 들고 왔네요. 그래도 별 필요는 없는 장비인데. 소재들을. 아, 레번 못했어. 자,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